자, 지금 사시면 최소 이십 배에서 사십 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도 무조건 풀 매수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파고티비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자, 제가 십구 일날 브리핑 보내드렸어요. 아더인데 제가 아더코인 여기 백 원에서 풀매수 해야 된다고 브리핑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백구십 원에 매도하시라고 문자도 보내드렸고 정확하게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일단 매수 브리핑 이때 백 원에 했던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아더 업비트의 한 시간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이티에프 거짓 뉴스로 비트코인 변동성이 커지면서 잡코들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스트라티스, 룸네트워크 쇼쳤던 거 이렇게 급락이 나왔으므로 모두 정리를 하고요. 수익은 각각 스트라티스 일 배 숏으로 오십 퍼센트, 룸네트워크 오 배 숏으로 삼백칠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다음 코인은 아더인데요. 아더는 업비트가 아니라 바이낸스에서 가격 주도해서 올리고 있고 이제 잡코인 교체 시기 이루어질 예정이며 지금 다른 잡코인들이 떨어지면서 아더도 같이 내리고 있는데 이거는 큰 기회다. 이때 당시 가격이 딱 백 원이거든요. 백 원을 믿음의 지지선으로 보고 매수 들어간다. 이때 이 급락을 보고 제가 급하게 브리핑했던 겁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따로 정해드리진 않았어요. 매수가는 백 원이고 목표가는 올라오는 파동을 분석해서 말씀드리겠다고 브리핑을 했고, 거래량이 적어지면서 알에스아이 상으로 하락 divergence가 발생하면, 그러니까 주가는 오르는데 알에스아이는 내려가는 현상이죠. 풀 매도 진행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현재 차트 보시면 자, 아더는 실제로 백구십에서 풀 매도를 했는데 제가 매도 브리핑은 차트 분석을 따로 보내드리지는 못하고 그냥 백구십 원에 매도하시라고 문자만 띡 보내드렸는데 지금 영상에서 매도했던 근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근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더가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라이징 웨지, 우측 상단에 있는 게 라이징 웨지, 제가 저번 영상부터 자주 보여드렸던 ending diagonal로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알에스아이도 같이 내려가요. 근데 이제 이게 주가가 오르지만 알에스아이 지표는 하락하는, 자, 이 하락 divergence가 첫 번째 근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거는, 자, 두 번째 근거는 매수 브리핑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이십일 일에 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들었죠. 근데 거래량은 줄어들지만 주가는 또 고점을 갱신을 했어요. 이거 자체가 제가 매수 브리핑 때 말씀드렸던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고점을 한번 찍어야 된다. 이게 바로 두 번째 매도 근거입니다. 좀 첫 번째는 하락 divergence, 두 번째는 거래량. 이 두 가지 근거로 백구십 원에 매도 브리핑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귀신같이 떨어졌죠. 차트 교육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소개글에 있는 구글폼 신청을 남겨주시면 되고, 현재 아더가 쭉쭉 잘 내려오고 있는데 앞으로 이 차 상승이 나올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가장 상승이 큰 이 삼 파동이 올라올 건데 지금 상황은 일 차 올라오고 이 차 조정, 이 조정 중이에요. 매수 타점을 따로 잡아드릴 건데 지금 들어가도 되지만 여기서 추가 조정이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다시 백 원까지 돌아왔다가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실한 매수 타점이 생기면 제가 브리핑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브리핑을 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소개글에 있는 구글폼 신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사진에 영상 소개글에 구글폼 신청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코파고티비의 코인파동 고수 성함과 연락처에 이름과 전화번호 적어주시면 되고요. 운용하는 투자금에 본인의 시드, 예를 들어서 시드가 일억이면 삼천만 원 이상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삼백만 원은 오백만 원 이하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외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 카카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국내 주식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 해외 선물은 오일 같은 게 있겠죠. 부동산이나 금을 투자하고 계신다면은 기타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서 총 제출이 되면 저한테 여러분이 이 제출해주신 설문이 날아옵니다. 날아오면 저희가 여기 적어주신 전화번호로 브리핑 보내드릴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더 매수 타점, 확실한 백 퍼센트짜리 매수 타점이 오면은 그 타점 당시에 저희가 직접 문자로 브리핑을 보내드려서 그 브리핑 받으시고 매매에 활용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 기준으로 올라갈 브리핑이 있습니다. 그 브리핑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브리핑이 오늘 올라갈 브리핑입니다. 보시면 백 원에서 백이십 원 사이 풀매수 하시라 했고, 목표가가 이천 원에서 사천 원이에요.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차트가 네 시간 봉인데 주봉으로 봐도 굉장히 아름다워요. 지금 당장이라도 올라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코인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업비트 거래대금을 일 위를 먹으면서 쭉쭉 계속해서 무한으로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고점에서 룸 네트워크처럼 선물 상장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여태 나왔던 트렌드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잡코인이 쭉 상승을 해주면서 선물 상장이 되고 한 템포를 더 올린 다음에 반등 없이 쭉 죽어버리는 요즘 트렌드를 생각하면서 매매하시라 라고 브리핑을 오늘 해드릴 거고, 해당 코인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소개글에 있는 구글폼 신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사진은 오늘 브리핑 나갈 코인이죠. 해당 알트코인의 on-chain 데이터입니다. on-chain 데이터란 블록체인의 실제 transaction인데요. 최근에 위아래로 엄청 흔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는 계속해서 흔들지만 이 세력의 매집 물량은 계속해서 위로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on-chain 데이터가 매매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렇게 매집량도 알 수 있고 매수 매도가 치열한 가운데 계속해서 세력이 얼마나 매집했는지, 그리고 이 코인이 얼마나 위로 올라갈지 매수 타점 잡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브리핑으로 돌아가서 결론적으로 백십 원에서 백이십 원에 사서 목표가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이 코인은 최소 이십 배에서 최대 사십 배까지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데, 해당 코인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영상 소개글에 구글폼 신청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링크 누르시고 설문지도 작성해 주시는데 번호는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문자를 보내드리니까요. 번호 남겨주시면 해당 알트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